아, 덥다. 아, 가을인데도 아직 덥네. 시원한 어디 그 뭐 그늘 뭐 있으면은 아주 시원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뭐 그늘막 없을까? <laughs> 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규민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체로키 차량에 어, 그 야키마 루프탑 텐트와 툴레 가로바를 장착을 했었는데, 자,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어, 피아마에서 나오는 어닝 피아마 F forty-five S 어, 그늘막이죠. 차량용 그늘막이고요. 어, 이게 손쉽게 우리 그 얼마 전에 어, 캠핑클럽에서 나왔던 그 어닝이에요. 그, 그 어닝이고 아주 쉽게 열어서 어, 그늘막을 바로 만들 수 있는, 네, 그런 어닝이고, 일반 우리 자동차 이런 에스유브이 차량에는 이 미터 육십의 그 길이 이백육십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리고 이 뭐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백, 이백육십, 그리고 삼백 여러 가지 있어요. 삼백은 삼 미터짜리거든요. 근데 좀 너무 길어서 장착은 할 수 있으나 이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에스유브이에는 지금 장착되어 있는 이백육십 모델, F forty-five S 이백육십 모델을 많이 사용하고요. 자, 그러면 이 어닝을 한번 펼쳐보고 어, 과연 어떻게 펼쳐지고 어떤, 얼마나 쉽게 펼쳐질 수 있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핸들을 이용해서 한번 어닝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 고리에다가 여기 걸어 주시고요. 네, 뭐 아주 쉽게 걸게 돼 있어요. 자, 걸어주고, 자, 요거만 돌려주시면 돼요. 자, 한번 펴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돌려서 한 일 미터 정도만 펼쳐주세요. 어, 일 미터 정도만 펼쳐주시고, 자, 이쪽 안쪽에 다리를 바로 내려서 음, 고정해주고, 자, 반대쪽도 여기 보면은 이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쉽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 이쪽 부분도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돼 있죠. 이렇게 해서 빼신 다음에 어, 다리 길이를 조절하시고 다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지지대를 앞에 조금씩 옮겨 주시면서 어, 계속 펼쳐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다시 한번 다리를 또 옮기고, 여기서 다리를 좀 더 옮겨 놓고 조금씩 조금씩 혼자도 충분히 편하게 쉽게 피실 수가 있어요. 음, 오케이. 자, 보시면은 위에 천이 이렇게 좀 헐렁해질 때까지 펴, 펴주시고 다시 거꾸로 접으면 이렇게 쭉 팽팽해지죠? 예, 여기까지만 딱 펼쳐주시면은 이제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다 완성이 됐는데, 만약에 이제 갑자기 비가 많이 온다거나 그랬을 때 이쪽에 물이 고여서 어, 이 어닝 자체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비가 많이 오면은 이쪽에 물이 고여서 어닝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한쪽을 이렇게 쭉 들어서 뭐 물이 한쪽으로 빠질 수 있게끔 네, 설치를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물이 이렇게 쭉 빠질 수 있게끔. 그래서 이렇게 쉽게 어, 높이를 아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거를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지금 이 어닝, 이 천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수한 천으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뭐 고급스러운 천인데, 뭐 굉장히 뭐 햇빛이 위에서 세게 내려오는 뭐 여름, 한여름에도 뭐 밑에 있어도 뭐 열기가 이렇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어 좋은 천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지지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이 어, 핸들 하나로 혼자서도 다 작업해서 뭐 피고 접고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뭐 안전하게 쓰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하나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은 항상 어닝을 사용할 때 바람에 굉장히 약할 수 있어요. 바람 불면 이게 뒤집히면서 뭐 이런 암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파손이 될 수가 있거든요. 물론 부품이 나오긴 하지만 이 수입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금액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어, 이 팩, 팩을 항상 해서 이 줄 묶어 가지고 항상 바닥에다 팩을 반드시 해주셔야지 안전하게 계속 쓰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이쪽 한번 보시면 가로바 위에다가 이 어닝을 고정을 했어요. 이 어닝 브라켓을 이용해서 가로바와 어닝을 어, 고정을 해줬는데, 만약에 이제 일반 우리 카라반에 장착을 많이 하잖아요. 카라반에 장착을 많이 할 때는 어, 여기 있는 어, 벽에다가 바로 고정을 하고, 어, 여기는 또 부품이 있어요. 이 밑에다 고정하는 부품인데, 물론 알브이에는 이런 거를 고정하진 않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카라반의 밑에다가 이런 거를 고정을 해 놓으면은 여기 있는 밑에 발을 이쪽에 차에다가, 카라반에다가 이렇게 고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그런 옵션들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품은 이것도 기본 구성품이고, 이 핸들, 이 핸들에다 꼽아서 예를 들어서 뭐 천장이라든가 뭐 어느 부분에다가 요 두 개를 브라켓을 고정해 주시면은 핸들 나중에 보관하실 때 어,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옵션이에요. 근데 아, 옵션은 아니고 기본 구성품이에요. 음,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어닝을 이제 뭐 다 펼쳐서 사용해 봤는데, 자, 참고로 이제 이 폭, 이 폭이 이백육십은 이게 이 미터 육십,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는, 어, 길이 요거는 이 미터가 나와요. 그리고 삼백, 삼백 같은 경우에는 앞뒤 길이가, 어, 폭이, 어, 삼 미터, 삼 미터죠. 넓고, 그리고 나오는 게, 어, 지금 요거보다 오십 센티미터가 더 길은, 어, 이 점 오 미터가 더 이렇게 밖으로 펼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예. 자, 그러면 어닝을 다시 한번 접어 볼게요. 혼자서도 충분히 접을 수 있는 어닝이고, 자, 뭐 마찬가지로 지지대를 조금씩 옮겨서, 어, 이렇게 옮겨서, 아이고, 어, 핸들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어느 정도 돌려주시고 지지대를 풀러서 끝까지 올려주시고 다시 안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자, 접을 때는 요거, 요게 끝까지 빨간색이 딱 들어가 있는 거, 어, 요게 이제 완전히 체결이 된 거예요. 자, 오늘 피아마사의 F forty-five S, 어, 이백육십 모델을 장착을 해서, 어, 이렇게 펼쳐보고 다시 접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어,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이 사용하시는 이런 장갑, 실리콘 장갑인지 하단, 네, 이런 장갑을 끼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제 자전거랑 색깔도 잘 맞기도 하고, 뭐 아무튼 네, 오늘 여기까지, 어, 오늘 설명드렸고요. 자, 저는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